안녕하세요. 뉴미디어캠퍼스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사용법 블로그 꾸미기 방법 중 하나인 스킨 설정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킨 설정은 관리, 꾸미기 설정, 스킨에서 설정하실 수 있고요. 여기 전체 보기를 눌러서 꾸미기 설정, 스킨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킨에서 스킨 선택을 누르면 나오는 스킨들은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는 스킨입니다. 미리 보기를 눌러서 확인하고 바로 적용할 수도 있고요. 레이아웃과 세부 디자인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스킨보다 조금 더 다양한 스킨을 사용해서 블로그를 꾸미고 싶으신 경우 내 스킨 관리에서 아이템 팩토리로 이동을 하면 더욱 많은 디자인의 스킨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스킨을 선택한 후 클릭해 보시면 내 블로그로 아이템 담기 또는 선물하기도 가능해요. 아이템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미리 보기도 가능합니다. 스킨을 보다 보면 디자인뿐 아니라 프로필의 위치, 카테고리의 위치도 다 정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스킨을 선택할 때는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메뉴들의 위치와 구성도 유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템 팩토리에서 담은 스킨을 사용하면서 사진이나 세부 디자인을 내가 직접 설정하고 싶은 경우에는 디자인 요소가 많지 않은 심플한 스킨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수정하기도 편하거든요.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한 후에 담도록 해보겠습니다. 블로그에 담겼고요. 스킨으로 바로 적용도 가능합니다. 바로 적용하지 않고 잘 담겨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에서 내 스킨 관리에서 아이템 팩토리 스킨으로 오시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스킨을 담은 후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바로 적용을 하시거나 레이아웃 변경, 세부 디자인 변경도 추가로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스킨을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스킨에 있는 디자인 그대로 내 블로그에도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스킨 또는 아이템 팩토리에서 찾을 수 있는 스킨을 통해서 내 블로그도 새롭게 꾸며보시기 바랍니다.